오케이. 자, 추진위원장님 어디 계시나요? 위원장님, 추진위원장님 한번 올라오셔서 태연이하고 사진 한번 찍게. 에이.
아, 여러분 맞다.
그래.
추진위원장님 안 올라오셔도 되고.
<laughs>
여러분들 봐봐요. 우리 약속하기로 포토타임 가질 건데 우리 여기 보이세요?
네.
여기까지만 오시기로.
그러죠. 네. 그렇게 할게요.
여기까지만 오시기로.
네네.
알겠죠?
이쪽에만.
여기까지. 더 이상 오면 안 돼요.
네. 여기서 포토타임.
알겠죠?
네.
그러면 바로 저기로 가라 그럴 거예요.
저기로 가라 그럴 거예요.
알겠죠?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여기.
여기까지만.
아, 저기.
포토타임.
그렇죠.
네네.
거기까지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이에요, 감. 네. 어이, 좋겠다.
홍시, 홍시.
네. 홍시, 홍시. 이것이 무엇이냐? 홍시입니다.
네.
네. 홍시.
어머, 다 앉아보세요.
네. 네.
우리 포토타임은 내가 포즈 취하면 여러분께서 사진 찍으시는 거니까 같이 찍는 거 아니고. 자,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도 카메라 빨리 드세요. 카메라, 핸드폰 들으셔가지고 저 사진 찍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더 이상 오시면 안 돼요.
네.
자, 하나, 둘, 셋.
포토타임. 어휴, 깜찍이. 우리 태연이 이뻐요.
자, 또 딱 세 타임만 찍을 거예요.
네.
자, 두 타임 남았어요.
세 타임만.
두 타임.
네, 두 타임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아기 호랑이. 네.